지금서부터 저와 함께 백핸드 숏 서비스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준비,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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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하나, 둘, 셋.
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 준비. 하나, 둘, 셋.